안녕하세요. 오늘도 안전교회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중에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을 읽어드리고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십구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아멘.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은 선하시다. 모세가 출애굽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나가면서 굉장히 힘들겠죠. 뭐 한두 사람도 아니고 이제 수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려면은 참 힘든데, 그 수많은 사람들을 이끌기 위해서 자기의 능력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의지하고 간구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이끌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지금 간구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은 주께서 내게 이 백성을 인도하여 올라가라 하시면서 나와 함께 보낼 자를 내게 지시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힘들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빨리 저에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내가 이 백성들을 잘 이끌 수 있게 해달라고 지금 이제 간구하는 모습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목소리를 들으시고 특히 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을 모세 앞에 또 이스라엘 앞에 이렇게 지나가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그 선에 따라서 너희들이 사-, 살아간다 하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너희들에게 넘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하나님의 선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히 여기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선을 따라 살아간다고 하면은 우리 앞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침으로 인해서 우리가 기쁘고 즐거울 거예요. 선한 일들이 뭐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겠지만은 어떤 것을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선을 따라서 우리가 삶을 산다고 하면은 그것이 때로는 힘들고 어렵더라도 기쁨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어려운 일도 감당하게 되는 것이고 힘든 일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없이 자신에 의한 선을 행한다고 하면은 때로 힘들고 어려울 때는 짜증나고 하기 싫고 불만을 나타내게 되고 쉽게 포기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선을 따라 한다고 하면은 말씀드린 대로 힘들어도 즐거운 표정이 나오고 어려워도 자신 있는 표정이 나옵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이 내 마음속에 들어와 움직여 주시기 때문이죠. 그만큼 하나님의 선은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은혜 받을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분들은 자기 나름대로의 선을 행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생명이 없다고 말씀드렸죠. 생명이 없다고 하는 것은 그 선으로 인해서 그 생명의 마음이 전달되어야 되는데 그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 생명이 전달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받는 사람도 그 생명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그 선으로 인해서 온전한 회복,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긍휼을 얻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선, 모세 앞으로 지나간 하나님의 선을 통해서 삶을 살아간다고 하면은 요즘 시대도 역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넘치기 때문에 생명의 소생함을 얻는 것이죠. 그러니까 작은 선이라도 그 선을 받는 사람에게는 힘이 생기고 능력이 생기고 자신감이 생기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생기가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하면은 그 하나님의 선을 마음속에 담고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주어진 선을 감당하시길 바라고, 또 하나님을 믿지 않지만은 선을 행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마음속에 생명을 얻고 행하신다고 하면은 또 다른 선의 맛을 느낄 것이라 믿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끈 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의 공동체를 이끌 것이고 가정을 이끌 것이라 믿습니다. 오늘도 그 선으로 힘찬 하루를 시작하고 마치길 소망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씨가 덥고 어렵습니다. 정말로 힘들고 짜증나는 그런 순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이 우리 마음 가운데 지나가신다고 하면은 이 더위도 이 짜증나는 어려움들도 충분히 이기고 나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또한 우리만 이것을 이겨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에게도 선을 베풀모, 베풀므로 인해서 그분들도 이 어려운 더위, 어려운 시간들을 잘 견디고 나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우리의 작은 선이지만은, 작은 말이지만은 들어주고 또 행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선한 그런 생명의 삶을 얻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